예.
여기 보시면 날개가 있죠. 불에 비쳐가지고 왼쪽으로 잡으시고 손을 엄지로 이렇게 밀으셔야 돼요. 미시면 여기 툭툭툭툭 이러면 틀리거든요. 왜 왼쪽에 하냐면 시작면이 왼쪽이라서 계속 덮어줘야 돼서 그래요. 이렇게 삼각형을 잡으시고 몰딩 끝부분 여기를 맞추세요. 그렇게 수평을 맞추신 다음에 내가 어느 정도 온다 싶은 자리에서 조금만 넘어가면 돼요. 확인하고 손으로 한번 붙이고 아래로 옆으로 하고, 여기 보시면 스위치가 있잖아요. 손으로 이제 엄지로 이렇게 엄지로 눌러보세요. 네 군데를 누르신 다음에 벽지가 요 안에가 잘리면 안 돼요. 그러면 살짝 들어서 아래로, 여기 코너에서 살짝 들어서 아래로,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아래에서 위로, 여기도 아래에서 위로. 얘가 통과돼야 돼요. 이렇게 겹쳐져 있으면 안 되고 통과돼야 얘가 넘어가거든요. 저쪽 밖으로. 하신 다음에 위에서 손바닥을 이렇게 붙인 다음에 아래로 이렇게 하시면 딱 펴지죠. 그런 다음에 아래로, 여기 풀 때도 여기를 풀 때도 여기를 요렇게 엄지검지로 딱 밀으세요.
뭐 들어가서 보셔도 돼요.
그러면 뒤쪽이 보이죠? 그 뒤쪽 보이는 거를 뒤쪽만 잡아갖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손을. 그런 다음에 아래 먼저 붙이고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현장에서는 얘를 그냥 떼고 하거든요. 카바를.
네, 카바 100개 있는데 영상도 있더라 다른.
네, 맞아요. 요렇게. 응? 엄마야 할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 안 돼. 항상 칼은 집어넣으시고요. 칼 안 넣으시면 다쳐요. 아래로 끝까지 하신 다음에 내려온 김에 숨 죽이고 여기 코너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일자로 내 발 쪽으로 잘라주세요. 가위로 자르면 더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모서리 부분을 눌러주세요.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로 자르고 아래로 중간부터 솔로 세워서 아래로 쭉. 그 다음에 여기를 눌러줘요. 눌러주신 다음에 가위로 일자로 그냥 올리시면 돼요. 여기를 자르시고, 좀 자라게 되면 칼로 잘라도 돼요. 옆으로 잘라내시고. 자, 이제 기억을 잘 하셔야 되는데 여기 5mm, 여기 5mm, 그 다음에 아래 5mm, 여기 콘센트 스위치는 3mm. 이렇게 숨을 다 죽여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10mm, 10mm 겹쳐지는 부위니까 커팅 한번 하고 위로 빼주시고, 여기는 10mm, 10mm 조금 넘어가도 돼요. 자르신 다음에 위로 딱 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10mm라는 거죠.
그렇죠.
예.
10mm 좀 넘어가도 되고 그냥 겹치는 부위가 그렇게 되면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여기는 몸이 오른쪽으로 좀 와서 여기를 받치고 안에서 밖으로.
여기도 10mm.
예, 여기는 5mm. 아이고, 여기가 뒤에가 이렇게 이물질이 있으면 여기가 찢어지거든요. 요 안쪽에다가 하나 이렇게 대시면 돼요. 대고 아래서부터 위로 올려도 되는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여기도 5mm, 여기도 5mm.
보이는 부분은 5mm, 겹쳐지는 데는 10mm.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3mm.
여기 호흡을 멈추셔야 돼요. 호흡을 멈추고 여기도 호흡을 딱 멈추고, 안 그러면 탁 나가버리니까 호흡을 멈추고 호흡을 멈추고 호흡을 멈추고 호흡을 멈추고 탁 나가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테라를 대고 여기를 이렇게 떼세요. 이렇게 완성하시면 돼요. 좀 어렵죠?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호흡을 멈춘다는 게 그러면은 끝까지 자르고 그냥 그 멈추라는 거죠.
네. 요렇게 여기에서 칼을 요렇게 댔잖아요.
예, 예, 손을 멈추고.
그럼 숨을 딱 멈춰야 돼요. 숨을 쉬면 여기 탁 나가버려요.
예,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 그냥 헛수고.
아,
이거를 다시 수정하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